가슴이 작은 분들을 보면 비슷한 스타일이신데요. 일단 유선이 기본적으로 작은 편이며 체지방이 적고 마른 편입니다. 작은 가슴을 크게 하기 위해서는 유선이 부풀어야 하고 체지방이 늘어야 합니다. 여성들이 가장 가슴이 커질 때가 임신하면서 모유 수유를 하는 시기까지인데, 이때 유선은 극대로 부풀게 되고 인생에서 자연스레 체지방도 많이 늘어나는 시기이니 쉽게 떠올려 볼 수 있을 겁니다. 체지방이 적다는 의미는 몸에 지방이 잘 쌓이지 않고 먹는 양이 기본적으로 많지 않으며 음식 자체에 무관심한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또한 벌어진 가슴이라면 가슴 근육인 대흉근, 소흉근, 가슴을 끌어당겨주는 어깨 근육, 목 주변부의 근육과 등 뒤의 견갑골 주변부의 근육도 관여하게 됩니다. 가슴 주변부의 근육은 가슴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고 체형의 변화를 주어 예쁜 가슴과 예쁜 바디라인의 바탕이 되기도 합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흉곽을 조여주는 숨쉬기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한방가슴 성형은 단순히 가슴 크기만 확대하는 것이 아닌 유선을 자극하고 꾸준히 가슴 주변부의 근육과 등 주변의 근육을 자극하고 적절한 수면과 바른 자세, 좋은 식단 등의 생활습관 변화가 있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자연스러운 가슴 크기의 성장과 건강한 몸을 원하신다면 한방가슴 치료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떤 가슴을 원하는지, 어떤 치료가 적절한지 상담을 충분히 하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